안녕하세요. 솜사탕 부부의 송군입니다. 오늘은 파주의 숨은 먹거리 다섯 손가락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다같이 가볼까요? 5위는 좋은 도너츠입니다. 말 그대로 던킨도넛 같은 도너츠를 파는 곳인데요. 메뉴는 A세트, B세트, C세트가 있습니다. 세트마다 가격과 구성품이 다른데요. A세트는 3,000원, B세트는 12,000원, C세트는 25,000원입니다. 그럼 이제 구성품을 볼까요? 먼저 A세트를 보시면 도너츠가 총 12개가 있고요. B세트는 도너츠가 총 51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세트는 도너츠가 총 60개가 있네요. 저희는 B세트로 주문했는데요. B세트는 인기가 제일 많아서 3일 전에 주문을 했습니다. 주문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도너츠마다 바닐라와 초코, 딸기 시럽이 들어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바닐라 시럽이 맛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던킨도너츠보다 느끼하지 않고 속이 편해서 도너츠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것 같습니다. 주소와 영업시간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3위는 촉촉베이커리에서 파는 소금 앙버터입니다. 이 집은 최근에 방송에 나와서 더 유명해졌는데요. 빵을 사려면 최소 두세 시간은 기다려야 됩니다. 속을 보면은 큼직한 버터 두 덩이랑 팥이 안을 꽉 채우고 있는데요. 크기는 180ml 우유 한 팩 정도 크기입니다. 일반적인 앙버터빵은 바게트빵인데 이 집은 촉촉한 모닝빵 같은 식감이어서 색달랐고요. 팥과 버터의 단짠 조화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더 먹고 싶네요. 주소와 영업시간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3위는 영의정 인절미입니다. 영의정 인절미는 서울에도 있는 걸로 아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곳은 이 떡을 처음 만든 좋은 날 떡집의 영의정 인절미입니다. 이 집도 인기가 많아서 명절 땐 기본 3시간은 기다려야 한다네요. 구성품을 보시면 인절미가 총 42개가 들어있는데요. 안에 보시면 하얀 앙금이 들어있어서 달콤하고 고소합니다. 앙금이 많이 달지 않아서 질리지가 않고요. 한입 크기로 되어 있어서 먹기에도 간편합니다. 주소와 영업시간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2위는 잔기지떡인데요. 생긴 게 너무 귀여운 이 녀석은 맛도 너무 좋습니다. 이 집 또한 전화 예약은 필수고요. 11시 30분까지 떡을 쪄서 전화가 힘들 수도 있다고 하네요. 구성품은 앙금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고요. 저희는 파트 좋아해서 앙금이 있는 걸로 주문했습니다. 떡이 굉장히 포슬포슬하고 식감도 엄청 쫄깃한데요. 전체적으로 술빵 맛이 나면서 달달한 게 한번 먹기 시작하면은 멈출 수가 없는 맛입니다. 주소와 영업시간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대망의 1위는 파주통일 닭강정입니다. 제가 닭강정을 좋아해서 유명한 집은 거의 다 먹어봤는데 이 집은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집입니다. 메뉴는 뼈 있는 간장, 뼈 있는 양념, 그리고 순살 간장, 순살 양념 총 4가지인데요. 전 개인적으로 뼈 있는 양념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견과류도 많고 마늘 후레이크도 있어서 씹는 맛이 너무 좋답니다. 여기는 파주 끝에 자리하고 있어서 위치상 좋지 않은데요. 하지만 닭강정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주소와 영업시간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파주에 숨어있는 먹거리 다섯 손가락을 해봤는데요. 이 순위는 주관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요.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